제가 합방이 있는데 뭐냐면 아프리카를 갑니다. 아프리카를 가서 키썸님은 아니고 아프리카를 가서 네, 왁구대장 공주님 방송에서 나갈 것 같아요. 감스트님은 아니고 그 뭐지? 이 뭐지? 컨텐츠가 아마 그 이적에 관한 그런 걸 거거든요. 그러니까 뭐 이적 고민 있는 사람들, 이적 뭐 이런 생각 있는 사람들, 뭐 이런 걸로 아무튼 컨텐츠를 하시는 것 같은데, 그래서 뭐 저작권 문제도 그렇고 뭐 우리 방에서 이적 얘기 뭐 굉장히 옛날부터 많이 나왔으니까 또 뭐 이적을 지금 당장 한다는 건 아니고요. 그거 한다는 건 아니고요. 그냥 한번 간만 보고 와볼게요. <laughs> 간만 보고. 근데 저 무서워요.